커세어 K70 RGB PRO 풀배열 게이밍 키보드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게이머와 작업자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저소음 적축 스위치 덕분에 밤에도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면서도 빠른 타이핑과 반응 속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사용자들은 소음이 적고 느낌이 좋아 게임과 작업 모두에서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준다고 평가하며 영롱한 RGB 조명과 깔끔한 디자인이 눈길을 끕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파손 없이 안전하게 배송되어 신뢰도를 높였으며 와이프도 좋아할 만큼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 제품은 기능이 뛰어나고 조용하면서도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최고의 게이밍 키보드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